지금부터 경기!
걱정하세요. 주의 종을 돌보소서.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유후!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소중한 추억을 남겨줘서 고마워요.
지금부터 경기 시작합니다.
주의 종을 돌보소서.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죄송해요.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오늘의 승리자는 당신!
내 입이 주를 찬송하나이다.
도망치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시험하는 건가요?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주의 종을 돌보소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주의 종을 돌보소서. 두고 봐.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Deus in adiutorio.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건방진. 주의 종을 돌보소서.
건방진.
이렇게 돼버렸네.
우습게 보였군요. 건방진.
아리아 with you.
건방진. 신부에게 건방진 추태를 보였군요.
소중한 추억을 남겨줘서 고마워요.
함께할 준비 됐나요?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주의 종을 돌보소서.
긴급 속보 보내드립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주의 종을 돌보소서.
알아서 피하십시오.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오레무스. 내 입이 주를 찬송하나이다.
도망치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애쓰네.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주의 종을 돌보소서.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이것이 저의 방식입니다.
주의 종을
운성월출이니
벌을 받을
돌보소서.
천진난만이라.
시간입니다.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Deus in adiutorium. 주의 종을 돌보소서.
방심했군요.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내 입이 주를 찬송하나이다. 그분께 절하세요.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다시 한번.
부르짖으라. 주의 종을 돌보소서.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저의 방식입니다.
아프네.
그럼
아리아 with you.
부르짖으라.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아리아 with you.
약한 녀석은 꺼져라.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주의 종을 돌보소서.
내가 누군지 알려주지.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내 입이 주를 찬송하나이다.
함께할 준비 됐나요?
자, 다시 한번 당신을
언제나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위해서. 자, 다시 한번.
약한 녀석은 꺼져라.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랑이라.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주의 종을 돌보소서.
자, 새로운 전작으로!
자, 다시 한번.
알아서 피하십시오. 약한 녀석은 꺼져라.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소중한 추억을 남겨줘서 고마워요.
일단은 제가 가겠습니다.
화났어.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적당히 하시죠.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이건 서비스야. 자, 새로운 전작으로!
건방진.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지켜줄게요, 당신을.
자, 다시 한번.
귀엽.
너 가만 안 둬! 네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아리아의 팬이 되어주세요.
당신의 운명 받아갑니다.
이건 서비스야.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잘 따라오라고.
재밌네.
자, 갑니다.
재밌네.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건방진.
우리 결혼할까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방해하지 마세요.
너무해.
아프네. 이건 서비스야.
화났어?
내가 누군지 알려주지.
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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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화났어? 먼저 쉴게.
네네, 네네.
건방진, 우습게 보였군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건방진.
자, 갑니다. 자, 새로운 전작으로. 아프네. 이건 서비스야.
용서할 수 없어요.
소중한 추억을 남겨줘서 고마워요.
아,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주의 종을 돌보소서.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재밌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좀 더 응원해주세요.
Deus in adiutorium. 주의 종을 돌보소서.
재밌네. 좀 더 응원해주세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편히 쉬소서. 용서할 수 없어요.
자, 다시 한번.
날 막으시겠다?
귀엽기는.
편히 쉬소서.
아리아 with you.
약한 녀석은 꺼져라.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우습게 보였군요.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령이라.
그럼 이만.
어둠 속으로.
신부에게 추태를 보였군요.
<laughs> 내 이름을 잊지 말도록.
함께할 준비 됐나요?
기다리게 한 대가는 치러야지.
귀엽기는.
하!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자, 갑니다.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이건 서비스야.
소리로.
비겁해요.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큰 소리로
어떻게 해줄래?
그럼 이만.
약한 녀석은 꺼져라.
자, 다시 한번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편히 쉬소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내가 누군지 알려주지.
비겁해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편히 쉬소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편히 쉬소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약한 녀석은 꺼져라.
비겁해요.
약한 녀석은 꺼져라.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아리아 with you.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비겁해요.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예요.
그럼 이만.
귀엽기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의 방식입니다. 약한 녀석은 꺼져라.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비겁해요. 재밌네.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만복이 오리니 천하태평 하옵소서.
약한 녀석은 꺼져라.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랑이라.
재밌네.
운산월출이.
재밌.
약한 녀석은 꺼져라.
귀엽기는.
약한 녀석은 꺼져라.
자, 어떻게 해줄래?
날 방해하지 마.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자, 갑니다.
벌을 받을 시간입니다.
네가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즐겁게 해줄 줄이야.